시작해도 될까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검찰과 용산이 결사적으로 숨기는 비화폰의 핵심은 바로 김건희입니다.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김성훈 대통령 경호차장에 대한 세 차례 구속영장 기각은 누가 보더라도 오직 비화폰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국가정보원이 제작하는 비화폰은 수발신 내역은 기록이 되지만 도감청은 불가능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해서 기밀을 다루는 군과 국가정보원, 대통령실 관계자 등에게 지급되어 왔습니다. 당연히 수괴 윤석열을 정점으로 한 내란 주역들의 당시 통화 내역은 내란의 전모를 파악하는 핵심 증거입니다. 그렇기에 김성훈도 가장 먼저 비화폰 데이터부터 삭제하라는 지시를 내렸던 것 아닙니까? 그러나 용산은 물론 거기에 검찰까지 한통속이 되어서 비화폰을 지키기에 급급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실질적 통치자, 국정농단의 주역, 김건희의 존재를 빼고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경호처는 김건희에게도 비화폰을 상납했습니다. 애초 민간인 신분인 대통령의 부인에게 비화폰을 지급한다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상황임에도 말입니다. 나아가 비화폰을 지급했던 장관급 각료들에게도 윤석열과 김건희의 비화폰 번호를 주지시키면서 두 분한테서 연락이 올 수도 있으니 잘 받으라는 지시까지 했다고 합니다. 무도한 정권 내부에서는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두 명이었던 셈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온 나라를 끔찍한 지경으로 몰아넣었던 지난 십이 삼 내란 과정에서 김건희만 쏙 빠져 있었다면 도대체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미 계엄 전후로 조태용 국정원장과 내밀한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사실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기록이 더 사라지고 오염되기 전에 비화폰 데이터부터 즉각 확보하고 철저하게 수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내란 사태에서 도대체 김건희가 그 무슨 역할을 했던 것인지 낱낱이 밝혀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한한령 해제를 위해서도 국민의힘은 혐중 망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오는 시월 경주에서 열릴 APEC 정상회의 준비차 중국에서 삼월 중으로 문화사절단을 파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시에 지난 팔 년간 양국 관계를 꽁꽁 얼어붙게 했던 한류 금지령, 즉 한한령이 풀릴 수 있을 것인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주한미군의 사드 배치 이후 한국의 영화, 드라마, 게임 콘텐츠에 가해졌던 제한이 이른바 한한령입니다. 중국 관광객이 급감했고 수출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동시에 그 엄혹한 한한령 속에서도 게임 산업의 경우 여전히 중국으로의 수출이 부동의 일 위일 정도로 양국 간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이기도 합니다. 팔 년 만에 한한령 해제 가능성에 게임 업계는 물론 관련 산업들 모두 기대가 큰 이유입니다. 문제는 국민의힘입니다. 명백한 가짜뉴스에 근거한 비이성적이고 몰상식한 혐중 발언이 하루도 그치지를 않습니다. 대권 주자로까지 꼽히는 나경원 의원이 이른바 국적 검증 강화 법안까지 발의하겠다고 나설 정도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허공에 대고 주먹질하고 있는 꼴입니다. 오죽하면 주한 중국 대사까지 나서서 공식적으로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겠습니까? 권영세 비대위원장이든 권성동 원내대표든 매일같이 경제와 민생이 걱정이라고 앵무새처럼 되뇌이기만 하면 뭐하겠습니까? 행보는 완전히 정반대로 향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경제와 민생에 있어서도 우리 국민의 가장 큰 걱정거리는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혐중 공세에 앞장서고 있는 국민의힘 리스크부터 해소해야 경제가 살아날 것이라는 지적이 각계에서 매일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공당으로서 최소한의 이성을 즉각 회복해야 합니다. 호소나 당부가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엄중한 명령입니다. 이상입니다.